고구려는 단순히 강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오늘날 시선으로 보면 미친 나라라 불러도 될 만큼 상상을 초월하는 문화와 사회구조를 갖고 있었죠. 첫째, 계급이 아니라 능력으로 승진하는 나라. 고구려의 사회는 철저한 실력주의였습니다. 귀족 혈통이 아니더라도 전장에서 공을 세우면 장군이 될 수 있었고, 실제로 노비 출신 무장도 장군까지 오른 사례가 있습니다. 신분은 중요하지 않다. 싸워서 이기기만 해라. 이것이 고구려식 승진 시스템이었습니다. 둘째, 여성도 주체적인 사회. 고구려 여성은 결혼, 이혼, 재혼이 자유로웠으며 혼례 후에도 친정에 자유롭게 드나들 수 있는 이례적인 문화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고분 벽화에는 여성들이 말을 타고 사냥하는 모습도 등장하죠. 동시대 중국이나 일본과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셋째, 이민자 환영 국가. 고구려는 다양한 민족과 포로를 받아들여 함께 살았고, 심지어 중국 북방의 유민들도 귀화해 장수가 되기도 했습니다. 고구려는 우리를 선택한 자는 모두 고구려인이라는 놀라운 포용력을 보여줬습니다. 넷째, 수도는 산성 도시, 천혜의 요새. 수도 국내성이나 평양성은 자연 지형을 그대로 활용해 설계한 자연 요새였습니다. 산과 강, 절벽을 병영처럼 이용한 도시 구조는 그 어떤 제국도 쉽게 넘볼 수 없는 방어력을 자랑했죠. 다섯째, 무덤 벽화로 본 예술 강국. 고구려 벽화에는 우주, 사신, 무용, 악기, 축제까지 표현되어 있습니다. 단순한 무덤이 아니라 삶과 예술, 신앙이 융합된 거대한 문화유산이었죠. 고구려는 힘만 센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열린 사회, 실력주의, 여성의 자유, 예술과 건축, 전쟁과 정신 모두를 아우른 광기 어린 천재 국가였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우리는 말하죠. 한마디로 고구려는 미친 나라였다, 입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